CTS 두란노 성경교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가음정교회를 섬기는 제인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에스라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 공사에 이제 기초를 놓은 상태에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이 찾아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페르시아의 고관들에게 뇌물을 주고 그리고 이 유다 백성들을 모함함으로써 이제 왕들이, 페르시아의 여러 왕들이 성전 건축 공사도 중단시키고 성벽 건축 공사도 중단시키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4장 제일 마지막 말씀을 보시면 그렇게 해서 다리오 왕 제2년까지 성전 건축 공사가 중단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성전 건축 공사의 기초공사를 하게 된 것이 주전 537년이었고요. 다리오 왕 제2년까지라고 했는데 그 다리오 왕 제2년이 주전 520년이었으니까 성전 건축 공사는 무려 17년 동안이나 중단되어 있었습니다. 그 17년 동안 유다 백성들은 뭘 했을까요? 물론 그들이라고 가만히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서 이런 방법도 써보고 저런 방법도 고려해보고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다마는 그때마다 이제 반대에 부딪히거나 혹은 실패에 이르게 됨으로써 그들의 용기가 꺾여졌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그들의 손이 약해졌다, 그들의 사기가 떨어졌다, 그들이 낙심했다, 이런 표현들이 이제 여러 다양한 성경 번역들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17년의 세월이 흘러간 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을 그냥 간과하실 수는 없었겠죠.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목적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오늘 에스라 5장 1절과 2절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5장 1절과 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17년 동안이나 잠들어 있던 이 유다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두 명의 선지자가 중요한데요. 학개라는 선지자와 스가랴라는 선지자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학개서도 있고 스가랴서도 있지요. 그들의 예언 활동을 하면서 기록했던 그 말씀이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상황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유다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팔수로 사용하셨던 이 선지자들은 어떤 말씀을 전했을까요? 그들이 전한 말씀을 보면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도 알고 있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학개서 말씀으로 가보십시다. 학개서 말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아멘. 자, 이 학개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의 상태가 어땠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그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많은 방법과 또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다시 재개하라고 자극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자극이 올 때마다 그들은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고, 4절 말씀을 보시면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이 4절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냐. 지금 성전이 이렇게 황폐해 있고 건축공사도 지금 중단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 너희만 판벽한 집에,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냐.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학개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잠들어 있는 사명의식을 깨우고 있습니다. 이 학개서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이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페르시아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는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쓰임받고 싶은 그런 열정이 많았습니다. 그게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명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반대에 부딪혔다고, 어려움에 봉착했다고, 난관에 이르렀다고 그들은 지금 모든 용기를 다 잃고 그저 자신들이 살 궁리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명을 잃고 현실에 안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 우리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이러지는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교회에 맡기신 사명이 분명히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맡기신 사명이 분명히 있을 텐데, 우리는 혹 그런 사명을 다 잃어버린 채, 사명을 위해서 헌신해야 된다는 생각조차도 잃어버린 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 있지는 않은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혹시라도 여러분께서 이 말씀에 도전을 받으시면 과연 내가 혹은 우리의 가정이 혹은 우리 교회가 잊고 있었던 사명은 무엇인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깨달으시고, 그리고 그 사명을 위해서 다시 한번 헌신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다시 이 학개 말씀으로 돌아왔어요. 어쨌든 학개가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강력하게 깨웠습니다. 그런데 학개가 그런 말씀을 가지고 유다 백성들에게 전할 그 당시에, 아니 그 이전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 있습니다. 한번 학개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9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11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팔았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풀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학개가 나타나서, 혹은 학개 이후에 약 2, 3개월 후에 스가랴가 예언 활동을 시작합니다마는, 이 학개와 스가랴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으로 깨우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유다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신 것입니다. 농사를 지어도 실속이 별로 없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자연재해가 닥칩니다. 그들의 삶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들이 자기 잘 꾸민 집을 만들고 그 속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기대했으나 일이 자꾸 꼬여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닥칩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학개를 들어 말씀하시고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그들이 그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그들의 삶이 평안했다면, 그들의 삶이 여유가 있고 그들의 삶이 형통했더라면 학개와 스가랴의 말씀을 그들이 제대로 듣지 못했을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그들의 삶이 어려워지니까, 그들의 삶에 고난이 닥치니까, 삶이 어려워지니까 그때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마냥 부정적인 것만은 아닌 것 같지요. 사실 우리만 하더라도, 저만 하더라도 삶이 평안하고 형통할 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말씀에 그다지 귀를 잘 기울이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생기고 내 힘으로 도무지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역경 가운데 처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지요. 그래서 영국의 저 유명한 평신도 신학자인 C.S. 루이스는 고난은 귀먹은 세상을 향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메가폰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람들이 평안할 때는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말씀이 고난 중에는 크게 자세하게 들린다는 것을 그런 식으로 표현해 준 것입니다. 돌아가셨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존경에 마지 않던 고 옥한흠 목사님께서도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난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글쎄요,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혹 우리 CTS 두란노 성경교실 시청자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지금 현재 고난을 겪고 계시다면, 지금 현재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다시 학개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학개는 상당히 강력한 말씀으로 유다 백성들의 잠든 영혼을 깨웁니다. 근데 학개와 스가랴가 동시대 인물이고 동일한 상황을 배경으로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사실 이 두 사람의 메시지 형태가 굉장히 다릅니다. 학개는 대단히 직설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그는 버럭 화를 내면서 마치 유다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이렇게 살아도 되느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권면하는 것 자체도 되게 직설적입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굉장히 직접적이죠. 아주 직설적으로 말을 해줍니다. 학개가 전하는 방법은 대충 이런 방법이었습니다. 근데 스가랴는 달랐습니다. 스가랴의 예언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얼마나 존귀하게 여겨주시는지를 그들에게 끊임없이 강조함으로써 민족의 자긍심을 일깨워 줍니다.
스가랴에는 환상도 많이 나오는데요. 그 환상의 주된 내용들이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열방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은 회복시켜 줄 것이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듣는 이 유다 백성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민족적 자긍심이 풍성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야, 우리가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닌가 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그 성전 건축 작업을 위해 헌신하게 하게 되는 것을 말해줍니다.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구절 한 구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가랴 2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해 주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존귀하게 여겨주시는지를 보여주기에 충분하고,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이 유다 백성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자긍심이 일어났겠어요. 스가랴에 전하는 내용은 이런 방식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메시지들을 끊임없이 주고 있습니다. 학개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소 부정적이고 직설적이고 책망할 것이 있으면 아주 분명하게 책망을 하고 그랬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재미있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지금 우리나라의 학개와 같은 목사님 스타일, 스가랴 같은 스타일의 목사님이 계시다면 성도들은 어떤 스타일의 목사님을 더 좋아할까? 학개처럼 직설적이고 때로는 책망할 것이 있으면 굉장히 강하게 책망하는 그런 스타일의 목사님이나 혹은 설교를 좋아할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심으로 우리를 굉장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긍심을 불러일으킴으로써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더 원하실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스타일의 목사님이나 설교를 더 좋아하겠습니까? 두 스타일이 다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를 동시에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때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자부심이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나 이런 것들을 불러일으키시는 방식으로 일하실 수도 있고, 때로는 아주 강하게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우리로 하여금 변화를 촉구하는 방식으로도 우리에게 다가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둘 중 어느 한쪽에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두 종류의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오시든지 두 종류의 말씀을 통해서 큰 위로를 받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학개와 스가랴는 이처럼 중단된 성전 재건 공사를 위해서 아주 강력하게 재개를 외쳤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다시 한번 에스라 말씀으로 돌아와서 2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언급되는 사람이 스룹바벨과 예수아입니다. 스룹바벨은 사회적 지도자였고요, 예수아는 대제사장이었으니까 영적인 지도자입니다. 사회적 지도자를 대표하는 스룹바벨과 영적인 지도자를 대표하는 이 예수아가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일어나서 성전 건축을 위해 헌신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시사점을 보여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 누가 제일 먼저 순종해야 합니까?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 연세 많으신 분들, 직분이 중하신 분들, 자신의 신앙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이 말씀은 보여줍니다. 우리는 모두 말씀이 흥왕하는 공동체를 사모해야 되는데요. 그 말씀이 흥왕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영적 지도자들의 최일선에서의 순종과 변화된 모습이다. 이런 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그들이 그처럼 잠든 상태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이 말씀을 들은 이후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강단에서 바르게 선포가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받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는 바로 그 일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앞장을 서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그들을 돕는 가운데 성전 건축 공사가 다시 재개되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닷드내와 스달보스내, 뭐 두 사람 말고도 여러 사람이 나옵니다만 두 사람 이름만 언급하겠습니다. 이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다시 왕에게 글을 올립니다. 다리오 왕이겠지요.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성전 건축 공사가 중단되어 있던 것들을 다시 시작하는데 우리가 그들을 말리고자 했습니다만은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들은 그렇게 글을 올립니다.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이 그들이 올린 그 글의 내용을 검토함으로써 다시 중단되었던 예루살렘 성전 건축 공사가 더 힘을 얻어서 왕성하게 이루어졌다라는 내용이 에스라 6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 5장은 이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대부분의 내용을 이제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요 라고 말을 한 내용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더니 그들은 이런 이런 답변을 주었습니다 라고 말을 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요 라고 말을 한 것은 그것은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유다 백성들을 찾아와서 당신들이 왜 이 공사를 시작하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답변한 내용들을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에스라 5장 11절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이스라엘의 큰 왕은 솔로몬을 가리키겠죠. 솔로몬이 원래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는데 이제 이 성전이 허물어져 있던 것을 우리가 다시 지금 세우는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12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내용은 사실은 부끄러운 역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이라는 이스라엘 민족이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큰 왕을 통해서 이 성전을 멋지게 지었는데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이 성이 황폐해졌고 이 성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그들은 그 수치스러운 역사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가 쉽지 않겠죠. 우리의 수치스러운 일을 고백하고 우리의 수치스러운 역사를 진솔하게 고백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일본과의 관계가 썩 그렇게 늘 매끄럽지가 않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들이 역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조상들의 부끄러운 역사를 인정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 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보면서 분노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부끄러운 역사를 인정하지 않는 게 부끄러운 것이고, 부끄러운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입니다.
성경은 부끄러운 역사를 우리에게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성경에 부정적인 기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율법을 저버렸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그 내용들이 다 고스란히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할 때 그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 보통 사람들 같으면 부끄러워서 빼버릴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부끄러운 역사를 숨기려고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당신의 백성들이 이런 부끄러운 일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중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이 부끄러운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배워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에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나요? 과거에 나는 이러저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저런 부끄러운 일을 행했습니다. 그런 부끄러운 일이 있을 때 솔직하게 고백하시나요? 혹은 여러분들의 가정이나 혹은 여러분들의 교회에 부끄러운 역사가 있는데 그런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다고 고백을 하시나요? 그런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외면하면 성장은 없습니다. 부끄러운 역사를 인정하고 그 부끄러운 역사를 통해서 배워서 우리가 다시는 그런 부끄러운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 가는 것이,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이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그런 면에서는 참 준비가 잘 되어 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이런 저만한 부끄러운 일을 행해서 우리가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수치스러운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그들의 마음속에는 담겨 있는 것입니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는 이런 유다 백성들의 그 담대한 자세와 고백에 대해서 움칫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이제 다리오 왕에게 이 편지를 보내면서, 다리오 왕이여, 그들이 고레스 왕이 우리에게 이 성전을 건축해라고, 그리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겠다고 조서를 내린 적이 있다는데, 왕이여, 과연 고레스 왕이 그런 조서를 내린 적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으로 에스라 5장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6장 다음 주에 살펴보겠습니다만은 6장에서는 이 다리오 왕이 그 편지를 받아보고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다리오 왕 자신에게 요청한 대로 과연 그런 일이 있었는지를 이제 찾아보고, 그리고 실제로 고레스 왕이 내린 조서를 발견함으로써 고레스 왕이 내린 그 조서에 담긴 대로 성전 건축을 도와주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에스라 6장은 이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도 이 두란노 성경교실 이 에스라 5장에 담긴 내용을 함께 살펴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